우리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꽤 괜찮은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 거 아실 거예요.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9월에 있었던 전고점까지 가격을 회복시키는 모습을 보였죠. 시바이누 생태계도 꾸준하게 업그레이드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긍정적인 평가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사실 투자자분들이 궁금한 건 이 상승 랠리 언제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또 앞으로 가격은 어떻게 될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바이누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알아보고 시바이누에 대한 중요한 몇 가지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바이누의 현재 상황부터 살펴볼게요. 암호화폐 분석 매체 비인크립토의 자료에 의하면 최근 시바이누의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하락세가 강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의 투심은 아직 긍정적이라 보도를 했는데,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시바이누와 비트코인 간의 상관관계를 나타낸 그래프예요. 이 수치가 1에 가까울수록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시바이누 또한 같이 올라가는 것이고, 마이너스 1에 가까울수록 아무런 연관이 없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현재 수치는 0.5로 8월에서 9월 있었던 전성기에 비해 많이 깎인 상황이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가격을 굉장히 많이 회복해서 1억을 다시 돌입한 상황이죠. 이제 시바이누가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긴 하겠지만 전성기 때만큼의 영향을 받지 못하는 상황인데, 이러한 요소가 시바이누 가격에 반영이 되어서 지금 같은 강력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시바이누의 가격이 여러분들이 기대만큼 상승하지는 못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만약 전성기만큼의 비트코인과 상관관계가 있었다면 지금쯤 시바이누는 단기적으로 20% 더 추가 상승했을 것이다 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죠. 여러모로 안타까운 요소가 강하긴 합니다. 더 이득을 챙길 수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상승 랠리는 아직 시작도 한 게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서 비트코인의 필두로 리플, 도지, 시바이누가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미국 대선으로 새로운 최고가 달성을 노리는 암호화폐 시장 랠리는 미대선의 영향이 굉장히 큰 상태라고 보면 되는데요. 보시면 트럼프의 지지율이 해리스를 훨씬 웃도는 모습이죠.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열렬히 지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율이 트럼프로 몰리니 암호화폐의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가격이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암호화폐들의 가격이 기대감으로 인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보면 되는데, 게다가 9월에 금리 인하 빅 컷 이후 암호화폐 시장 자체 많은 자금이 흘러 들어왔고 어떤 결과로 흘러가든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해서 발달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미 금리 인하가 결정나기 이전에도 국가와 기관들은 암호화폐의 가능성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보였죠. 현재까지 꾸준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주식시장이 가질 수 없는 장점들을 여러 가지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 대표적으로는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거래 수수료, 그리고 주식시장에 비해 거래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장점 등이 있잖아요. 이러한 장점을 기반으로 미래 가치를 높게 평가한 기업들은 초기에 몇몇 개의 토큰과 코인에 투자를 하여 자신들의 이익을 실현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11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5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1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ETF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ETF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2,400조 원과 비슷한 2조 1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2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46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2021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10년 안에 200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ETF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JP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플레이투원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NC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RWA 코인 그리고 AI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3배, 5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200배, 5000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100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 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100배, 200배가 아니라 10,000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100만 원이었던 시드가 2배, 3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을 하고 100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2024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010-9618-9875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1주, 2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